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예. 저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삶의 모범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있는데 오늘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용서의 모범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설교자로서 늘 마음 가운데 고민되고 또 마음이 쓰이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정작 설교를 하는 것을 내가 잘 지키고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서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사랑으로 살아야 됩니다. 라고 설교하고 있는데 나는 진짜 믿음이 온전한가? 나는 진짜 사랑이 많은 사람인가? 하는 것을 돌아보게 되고 부끄러움을 느낄 때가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말과 행동이 다르지 않았습니다. 실제 말과 삶 가운데 괴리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삶 가운데 실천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인과 동시에 하나님이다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실수하고 잘못하고 말한 것과 다르게 살 수 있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고 온전하게 말씀하신 것들을 다 지키시며 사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 그 중에 하나가 아니죠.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이 그런데 예수님은 평소에 용서에 관해서, 용서에 관해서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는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늘 하는 주기도문인데 여기에서 특별히 용서를 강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고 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렇게 나가는데 이 기도문이 끝나는 데서 다시 용서에 관한 말씀을 첨부하고 있습니다. 이게 성경의 구분을 단락을 보면은 주기도문이라고 하는데 그 끝, 끝부분에 어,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이 붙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앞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라는 말을 다시 설명하고 강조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렇게 용서라는 것이 예수님의 많은 메시지 중에서도 아주 강조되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설교를 집약한 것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 나오는 산상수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산상수훈에 제일 먼저 팔복이 나오는데, 이 팔복이 또 예수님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 중에서도 더 핵심되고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팔복 가운데 용서라는 말이 직접 나오진 않지만 그 팔복 중에 세 가지에서 이 용서와 관한, 용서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온유한 자라는 것은 용서하는 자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온유라는 것은 성격과 태도 따위가 온화하고 부드러움을 말하는데, 용서하지 않는 사람은 이렇게 온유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 칠 절에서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 상대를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나에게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분노하기보다는 그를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이건 역시 용서와 연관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용서해야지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구 절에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화평하려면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화평할 수 없고 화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용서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아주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할 뿐만 아니라 실제의 예수님의 삶 가운데 이 용서를 실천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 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자를 잡아다가 예수님 앞에 세워놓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시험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모세의 율법을, 모세의 율법에 따라서 간음한 여인은 돌로 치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평소에 용서를 많이 하시니까 예수님 혹시 용서하라고 말을 하면은 예수님을 고소할 생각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너희 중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모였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 한 사람씩 그 자리를 떠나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용, 그 여자를 용서하시고 그 죄 지은 여인을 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부활한 후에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를 용서하기 위해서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 보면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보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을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를 용서하시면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찾아와서 세 번의 사랑을 고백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온전하게 베드로를 용서해 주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배반한 베드로를 용서할 뿐만 아니라 다시 사역할 수 있게 하시고 가장 뛰어난 예수님의 수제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직접 예수님을 조롱하고 때리고 죽인 사람들을 용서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는 자들을 향해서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께서 침뱉고 예수님의 머리를 때렸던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고 그 옷까지도 나눠 가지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그들을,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시는 그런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은 이런 모범을 보이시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라면 우리에게도 이런 용서를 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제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예배하는 것보다 먼저 우선되어야 될 것이 형제와 화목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형제가 잘못한 것을 용서하고 또 내가 잘못한 것을 형제에게 용서받고 그렇게 화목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보다 우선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서 베드로가 형제가 내게 범죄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리까? 라고 질문할 때 예수님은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잘못했을 때 한두 번만 용서하고 그 다음에 용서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무한히 용서해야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혹시 내가 용서하고 있지 못한 사람이 있지 않는가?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일이 있지 않는가를 깊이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뭐 별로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도 없고 뭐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생각을 하더라도 우리 머릿속에서는 뭔가 그런 것들이 지워졌다 할지라도 마음속에 엉어리가 깊이, 깊이 있어서 순간순간 그 미움과 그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두드러지는 그런 일들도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앞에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 용서하라고 말씀하신 후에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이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예수님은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천국은 종들과 결산하는 임금과 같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만 달란트를 빚진 자를 데리고 와서 그 몸과 아내와 자식과 소유를 다 팔아서 빚을 갚으라라고 그 사람에게 말하니까 이 사람이 엎드려 절을 하면서 참으소서 내가 갚으리다 라고 이렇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자 이 주인이 이 사람의 빚을 다 탕감해주고 풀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탕감받고 가는 길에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났는데 이 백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앞에 만 달란트에 비하면 아주 작은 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이 사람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들은 주인이 이 사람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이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라고 말하면서 이 사람을 다시 붙들어서 옥졸에게 넘겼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 삼십오 절에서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같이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큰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도 다른 사람의 빚을 탕감해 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해인 시인의 시 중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그 누구를 그 무엇을 용서하고 용서받기 어려울 때마다 십자가 위에 당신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 우리가 많은 용서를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의 모든 죄들을 용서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용서받, 용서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 안에서 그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쓴뿌리가 생겨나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정신을 해친다고 합니다. 헨리 나우엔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으로부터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는 것은 자신을 해방시키는 행동입니다. 우리 사이에 존재하는 부정적인 굴레로부터 우리는 그 사람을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용서해주는 행위를 통하여 우리가 감정의 손상을 받은 사람이라는 정신적 부담에서 우리 자신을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잘 돌아봐야 합니다. 나에게 잘못해서 상처를 준 사람, 그래서 아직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용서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것이 쓴뿌리로 작용하고 있는 것이 있지는 않는지 우리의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안에 있는 미움과 분노에 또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쓴뿌리를 제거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용서하지 못할 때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우리 자신도 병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용서하게 될 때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해방시키고 살리게 되고 우리 자신도 해방되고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용서하게 될 때 우리는 예수님의 모범을 잘 따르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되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용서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용서함으로 사람들에게 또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